안녕하세요, 외계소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첫 번째 어, 편지랄까? 그런 게 왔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즘 비 때문에 어떻게 방송하시나요? 거치대 소개해주세요. 이렇게 어, 사연이 왔거든요. 그러면 제가 한번 오늘은 거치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거치대 소개하면 다른 거치대가 없으니까 저는 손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손캠 할 때 어, 흔들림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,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럼 let's go go go! 자, 봅시다. 호아 호아 하나 둘 셋. 짠! 여기 지금 제가 위에는 이렇게 빛이 있고요. 여기 필통으로 고정해 놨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여기 있고, 이건 저 맨날 보이던 파란 색깔 이렇게 돼 있고, 위에는 이렇게 선반 같은 게 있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거치를 해주면 거치대 소개가 끝납니다. 이렇게 해서 항상 제가 사용하고 어, 그렇게 특별하게 뭐 만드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칠판이고요. 그래서 아 근데 한 가지 더, 음, 이게 이렇게 종이 끼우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제가 색깔이 이렇게 하면 다른 색깔이 보일 수도 있으니까 일부러 이렇게 막아놓은 거거든요. 근데 이거 할 때 조금 고생을 해요. 이게 딱 각도를 맞추느라고 고생이 됩니다. 다 두 번째 사연입니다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두 번째 사연 가져왔어요. 방송할 때 힘든 점은 뭐예요? 이렇게 사연이 왔어요. 어, 제가 방송할 때 힘든 점은 이렇게 뭐 액괴를 만들고 있대요. 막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액괴가 흘러버렸어요. 근데 주변에 휴, 휴지가 없어요. 그럴 때 거기까지는 괜찮아요. 뭐 휴지는 이렇게 멈추고 가져오면 되니까. 근데 여기다가 묻을 때 어, 진짜 힘들고요. 또 하나 더 있어요. 하나가 뭐더라? 하다가 전화 오거나 시간 다 돼가지고 끊길 때, 와 진짜 힘들게 막 막바지 찍고 있었는데 이거 끊겨가지고 제가 편집을 안 하니까 그냥 끊기니까 힘들더라고요. 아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사연입니다.
몇 살이세요? 와, 뜬금없는 질문이었어. 이거 몇 살이냐고요? 저 열두 살입니다. 열두 살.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치고 여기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그것도 사연으로 해서 뭐, 어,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너무 개인적인 건 안 되고요. 제가 이번에 딱 나이만 공개했습니다. 이름 이런 거 안 돼요. 그러면 여기 댓글에 남겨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 구독. 안녕.